안녕하세요. 아, 요즘에 꽃이 너무 빨리 펴가지고요. 아, 좀 봐야지 하면은 벌써 지고 있어요. 오, 요번에 봄꽃들은 왜 이렇게 성격이 <laughs> 급한지 폈다 하면 벌써 지는데 그나마 꽃이 만발했을 때 많이 꽃 구경하세요. 예, 첫 곡은 김용림의 꽃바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 꿈에서도 그리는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버들피리 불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면 징검다리 건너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하나, 둘, 셋, 넷. 아, 꽃비 내리면 꽃바람이 산들산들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날 사랑 하모니카 불던 내 고향 뒷동산의 보름달이 뜨면 서역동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서역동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예, 오늘의 신곡은 얼마 전에 임영웅이 새로 신곡 발표한 노래가 있는데요. 그 노래 발표하자마자 유튜브가 난리가 났어요. 제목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예, 작곡, 작사 전부 설운도가 했고요. 설운도가 자기 부인한테 헌정하는 노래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발표가 미스 트롯 결승전 축하 쇼에서 제일 첫 번째로 발표한 곡인데 발표하자마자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예, 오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예, 임영웅의 노래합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예, 가사도 너무 좋고요. 멜로디가 아주 편안합니다. 예, 시작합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예, 시작. 당신이 얼마나 내게, 그 다음에 소중한 사람인지, 예, 시작. 소중한 사람인지, 예, 여기 사람인지가 사람인지가 아니라 사람인지, 소중한 사람인지, 그 다음에 세월이 흐르고 보니, 예, 시작. 세월이 흐르고 보니, 그 다음에 이제 알 것 같아요. 예, 시작. 이제 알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다시 또 처음 멜로디가 반복됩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예, 시작. 당신이 얼마나 내게, 그 다음에 필요한 사람인지, 예, 시작. 필요한 사람인지, 여기도 사람인지, 필요한 사람인지, 그 다음에 세월이 지나고 보니, 예, 시작. 세월이 지나고 보니, 그 다음에 이제 알 것 같아요. 예, 시작. 이제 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밤하늘에 빛나는, 예, 시작. 밤하늘에 빛나는, 예, 밤하늘, 에에에, 밤하늘에 에에에 빛나는, 그 다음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예, 시작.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예, 그 다음에 당신은 나의, 예, 시작. 당신은 나의, 그 다음에 영원한 사랑, 예, 시작. 영원한 사랑, 그 다음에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 시작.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 다음에 날 믿고 따라준 사람, 시작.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그 다음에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예, 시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그 다음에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예, 시작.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예, 반주에 맞춰서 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예, 예, 다시 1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예, 이 부분부터 점점 세게 갑니다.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이 점점 크게 영원한 사랑, 그 다음에 사랑해요, 사랑해요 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이 되죠. 두 번 같은 단어가 반복이 될 때는 강약이 있습니다. 요번에 첫 번째가 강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점점 세게 하냐 하면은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시겠죠? 예, 점점 세게 하면서 첫 번째 사랑해요까지 크게 갑니다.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예, 다시 1절. 하나, 둘, 셋, 넷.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예, 2절. 둘, 셋, 넷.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내 사랑 당신은 나의 점점 크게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예, 마지막 가사에 예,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그 왜 이리 눈물이 나요라는 뜻이 어느 정도는 조금 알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어머님들도 그렇지 않으세요? 예. 그리고 이제 다음 곡은 사랑아, 임현정의 사랑아 마지막 곡입니다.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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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사랑이 무슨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예, 즐거우셨어요? 예, 저는 그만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